네, 오늘 말씀은 로마서 6장 1절로 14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그런즉 우리가 무슨 말을 하리요? 은혜를 더하게 하려고 죄에 거하겠느냐? 그럴 수 없느니라. 죄에 대하여 죽은 우리가 어찌 그 가운데 더 살리요? 무릇 그리스도 예수와 합하여 세례를 받은 우리는 그의 죽으심과 합하여 세례를 받은 줄을 알지 못하느냐? 그러므로 우리가 그의 죽으심과 합하여 세례를 받음으로 그와 함께 장사되었나니, 이는 아버지의 영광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심과 같이 우리로 또한 새 생명 가운데서 행하게 하려 함이라. 만일 우리가 그의 죽으심과 같은 모양으로 연합한 자가 되었으면 또한 그의 부활과 같은 모양으로 연합한 자도 되리라. 우리가 알거니와 우리의 옛사람이 예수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힌 것은 죄의 몸이 죽어 다시는 우리가 죄에게 종노릇하지 아니하려 함이니, 이는 죽은 자가 죄에서 벗어나 의롭다 하심을 얻었음이라. 만일 우리가 그리스도와 함께 죽었으면 또한 그와 함께 살 줄을 믿노니, 이는 그리스도께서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나셨음에 다시 죽지 아니하시고 사망이 다시 그를 주장하지 못할 줄을 앎이로라. 그가 죽으심은 죄에 대하여 단번에 죽으심이요 그가 살아계심은 하나님께 대하여 살아계심이니, 이와 같이 너희도 너희 자신을 죄에 대하여는 죽은 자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께 대하여는 살아있는 자로 여길지어다. 그러므로 너희는 죄가 너희 죽을 몸을 지배하지 못하게 하여 몸의 사욕에 순종하지 말고, 또한 너희 지체를 불의의 무기로 죄에게 내주지 말고, 오직 너희 자신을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난 자같이 하나님께 드리며 너희 지체를 의의 무기로 하나님께 드리라. 죄가 너희를 주장하지 못하리니 이는 너희가 법 아래 있지 아니하고 은혜 아래 있음이라.
아멘. 네, 이제 6장부터 이제 시작이 되는데요. 그러니까 죄인인데 하나님께서 우리를 의롭다 여겨주시는 거, 이게 이제 칭의라고 하죠. 칭의적 구원을 받았다는 거죠. 그럼 죄를 지으면 다시 죄인, 불의한 자가 될 수 있는가? 칭의를 받았는데 죄를 지음으로 다시 우리가 죄인이 되고 불의한 자가 될 수 있는가? 아니라는 거죠. 계속 하나님은 예수님의 피를 보고 우리가 죄가 있음에도 넘어가 주신다는 거죠. 넘어가 주시는 이유는 구원을 받았으니 네 멋대로 살아라가 아니라 죄를 짓는 의로운 사람인데 죄 짓지 않는 의로운 사람으로 하나님께서 만들어 가실 것을 말씀하시는 거고요. 하나님과 단절되었던 우리가 하나님과 관계하며 하나님과 관계가 하나님 보시기에 좋을 때까지, 그러니까 그리스도와 하나님의 관계처럼 되길 원하시기에 우리가 죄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우리를 칭의, 그렇죠? 의롭다 여겨주신다는 거죠. 하나님이 원하시는 관계의 형성이 되는 것, 죄를 범하지 않는 의로운 사람이 되는 과정, 이 과정을 우리는 성화의 과정이라고 하고요. 이런 성화에 대해서 이제 6장, 7장, 8장까지 내용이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1절에 시작하는 거예요. 그런즉 우리가 무슨 말을 하리요? 은혜를 더하게 하려고 죄에 거하겠느냐? 그러니까 죄가 더할 때 은혜가, 큰 은혜가 주어진 것이 이게 하나님의 열심이죠. 하나님의 성품이에요. 의롭다 여겨주셨음에도 우리는 계속 죄를 범할 수 있다 말씀하시는 거죠. 하나님은 포기하지 않고 우리를, 그 죄 가운데 있는 우리를 계속적으로 사랑해 주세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우리를 향한 구원의 열정, 하나님의 열심을 포기하지 않으신 거죠. 그러므로 죄가 많을수록 은혜가 많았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5장 20절의 말씀이죠. 율법에 들어온 것은 범죄를 더하게 하려 함이라. 그러나 죄가 더한 곳에 은혜가 더욱 넘쳤나니 라고 되어 있어요. 제가 새 번역 보니까 후반부에 죄가 많은 곳에 은혜가 더욱 넘치게 되었습니다 라고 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실제로 이스라엘 역사를 보면요, 죄가 가장 많은 시대, 하나님의 그 많은 시대 때 하나님의 큰 역사가 일어났습니다. 여러분, 왕정시대 최악의 왕이 아합이라는 사람이었어요. 그때 구약 선지자를 대표하는 선지자들이 사역했던 시기였거든요. 그 두 선지자가 엘리야와 엘리사였다는 거죠. 그러니까 죄가 많은 곳에 은혜가 더하게 하시는 것은 하나님의 성품에 근거해서 하나님의 열심으로 우리에게 은혜를 주시는 것이죠. 이것이 우리가 오해하면, 그렇죠? 내가 폭포수 같은 은혜를 받으려면 내가 죄를 범해야 되는 거나 라고 여기면 안 된다는 거죠. 그래서 2절에 죄에 대해서 죽은 우리가 어찌 그 가운데 더 살리요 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1절부터 2절은 죄를 지으면 우리가 살 수 없는, 죄를 지으면서 우리가 더 이상 살 수 없는 존재들이다. 의롭다 여겨주셨으므로 칭의를 받은 우리는 죄 가운데 살 수 없는 존재들이다 라는 것을 이야기하는 거죠. 그 존재를 바로 설명하는 것, 그렇죠? 칭의를 받은 우리에 대해서 설명하는 방법이 하나님과 연합한 자, 바로 세례라는 것을 통해서 이제 설명이 되는 거죠. 그래서 세례 받음의 의미에 대해서 나오는데요.
3절에 보니까 예수님의 죽으심과 합하여 세례를 받았다라고 나오고요. 4절에 보니까 그와 합하여 그와 함께 장사되었다. 또 예수 그리스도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심과 같이 새 생명 가운데서 우리가 행할 수 있다. 5절에 보니까 부활의 같은 모양으로 연합한 자가 된다라고 되어 있어요. 합하여, 그렇죠? 연합, 이런 단어들이 나와요. 여러분, 연합했다는 것은 합하여진 것의 어떤 좀 더 구체적인 표현인데요. 이 연합한다는 것은 바로 접붙임을 받았다라는 의미가 있습니다. 그래서 세례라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의 접붙임을 받았다라는 의미가 있는 거죠. 그래서 6절 보니까 옛사람이 예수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다라고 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예수님의 죽음이 우리의 죽음이 되고 예수님의 부활이 우리의 부활이 됩니다. 이에 대한 근거가 바로 세례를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 안에 들어왔기 때문이라는 거죠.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것은 예수님과 연합되었다는 의미고 예수님의 접붙임을 받았다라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세례의 의미는 세례를 받음으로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죽고 함께 살았다라는 것을 고백하는 것이죠. 하지만 이제 기독교는 세례를 받을 때 내가 하나님과 연합되었다는 관계가 될 수 있다고 여기면 안 되고요. 그러니까 언제 예수님과 연합을 할 수 있는가? 바로 예수님을 나의 구주, 나의 하나님으로 고백하고 성령님을 내 마음 가운데 감동시키게, 성령께서 우리 마음을 감동시키시고 새 사람으로 만들어 놓을 때 비로소 예수님과 연합을 할 수 있고요. 그리고 나서 이제 교회를 출석하고 예배를 드리고 하면서 교회 가운데서 이제 교회 일정에 따라서 세례 교육을 받고 세례식이 있을 때, 그렇죠? 세례를 받게 됩니다. 그게 이제 개신교, 기독교에서 향하는 세례라는 거고요. 가톨릭은 딱 말씀처럼 세례로 말미암아 연합한 사람이다라고 되어 있어요. 그래서 이 부분이 조금 다르다는 거 여러분 알고 있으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럼 어떤 사람이 죽었는가? 오늘 산 사람, 산 부분에 대해서 나오고 죽어있는 대해서 나오니까 6절 봤었는데, 우리가 알거니와 우리의 옛사람이 예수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힌 것은 하고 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죽은 우리의 모습은 바로 하나님과 단절되어 있을 때라는 거죠. 그러니까 하나님을 알지 못할 때 내가 죽었다는 거예요. 그러므로 죽기 전 죄인으로 내 뜻대로 살았던 나의 모습이 죽었다는 거죠. 그러니까 나의 옛 자아가 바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은 거라는 거죠. 그러므로 죄와 우리가 분리된 관계가 되었어요. 그러니까 더 이상 죄가 우리에게 영향력이 없어진다는 거죠. 죄의 통치로부터 우리는 자유케 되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죄의 삯은 사망이다라고 6장 23절에 나오는데요. 이 죄를 끝내려면 죽어야 된다는 의미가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죽어야지 더 이상 죄의 영향력 아래서 우리가 살아있지 않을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러므로 예수님의 십자가에 나도 죽었다면, 죄된 나의 자아가 나의 마음대로 하고 싶은 자아가 죽었다면 우리는 더 이상 죄가 왕노릇하는 세상에 살지 않는다라는 거죠. 그래서 6절로 14절 이 죽음에 대해서 말씀하는데 죄의 몸이 죽어 다시는 죄의 종노릇 하지 않는다고 6절에 나오고요. 7절은 죄에서 벗어나 의롭다 하심을 얻었다. 그리고 8절에는 다시 그리스도와 함께 살았다라는 내용이 있고, 그리고 11절에 죄에 대하여 죽은 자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에 대하여 산 자다라고 되어 있고요. 14절에는 죄가 주장하지 못한다라고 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정리하면 세례의 의미는 예수님의 죽으심에 연합하는 것이 세례라고 말씀드렸고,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것은 우리 자신을 죽음에 내어주는 거라는 거죠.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순간 여러분 예수님만 죽고 나는 멀쩡히 살아있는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다고 하는 것은 나의 죽음을 결정하는 거죠. 나의 죽음을 결정하다 하면 여전히 죄 가운데 머물러 있는 삶을 살아가게 됩니다. 그래서 죽는다는 것은 내 안의 자아가 없어지는 거죠. 내 안에 예수님께서 왕이 되시는 거죠. 세례를 받는다는 의미는 죽은다라는 것이 있어요. 그래서 나는 이런 사람이야가 아니라 하나님, 내가 하나님이 원하시는 사람이 되기 원합니다 라는 의미라는 거죠. 그러므로 세례의 결과는 죄의 종노릇 하지 않게 됩니다. 내가 죽고 예수님이 내 안에서 살아계심으로 죄를 따라 살아가는 삶이 아닌 하나님의 뜻을 따라 의인의 삶을 살아가게 됩니다. 그래서 생명 가운데 행하려고, 예수 그리스도에게 행하려고 불의를 거부해버리고 진리를 선택하는 자, 이것이 세례를 받았다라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그럼 12절을 보면요. 너희는 죄가 너희 죽을 몸을 지배하지 못하게 하여 몸의 사욕에 순종하지 말고. 그러니까 우리 몸은 사실 우리 몸의 컨디션은, 그렇죠? 하나님을 따르기보다는 이 죄를 따라가는 게 편한 거죠. 그렇죠? 내가 몸이 편한 것을 찾고 몸이 원하는 대로 움직이는 거, 그렇죠? 말씀을 따라가기보다는 죄 가운데 있는 게 편한 상태가 사실 우리의 몸이라는 거예요. 이 우리 몸이 유한한 존재죠. 우리는 몸은 시공간을 초월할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몸의 한계를 가지고 있다는 거예요. 근데 그 몸은 죄를 범하는데 너무 익숙해져 있어요.
세례를 받았지만 죄를 범하는 일이 삶 가운데 있을 수 있다는 거죠. 또 습관적인 죄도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럼 이런 모습인데 어떻게 옛사람이 죽었다라고 여길 것인가 생각하게 되죠. 그럼 죄를 어떻게 이길 수 있는가라는 키가 이제 13절에 보면 있는데요. 또한 너희 지체를 불의의 무기로 죄에게 내어주지 말고 오직 너희 자신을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난 자같이 하나님께 드리며 너희 지체를 의의 무기로 하나님께 드리라. 이 말이 조금 어려워서 제가 다른 번역, 새 번역을 봤는데요. 그러므로 여러분은 여러분의 지체를 죄에 내맡겨서 불의의 연장이 되게 하지 마십시오. 오히려 여러분은 죽은 사람들 가운데서 살아난 사람답게 여러분을 하나님께 바치고 여러분의 지체를 의의 연장으로 하나님께 바치십시오. 라고 새 번역이 되어 있습니다. 조금 분리해서 보면요. 여러분은 여러분의 지체를 죄에 내맡겨서 불의의 연장이 되게 하지 마십시오. 그러니까 교회 식구들이 죄를 범하는데 몸의 욕구를 따라 살아가는 거죠. 그러니까 이 당시 로마서가 쓴 당시 로마인들이 몸을 따라 살았어요. 그래서 로마의 어떤 배경이 되는 뭐 영화나 드라마를 보면 굉장히 성적으로 타락해 있죠. 그렇게 몸의 욕구를 해결하는 것이 하는 것에 죄 가운데 두지 말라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죽은 사람들 가운데서 살아난 사람답게 여러분을 하나님께 바치고 라고 됐어요. 하나님께 드리며 하나님께 제사한다. 예배자의 삶을 살아야 된다 이야기하는 거죠. 지체를 의의 연장으로 하나님께 바치십시오 되어 있어요. 그리고 우리의 몸을 공동체를 세우는 일 가운데 있게 하라는 거죠. 쉽게 말씀드리면 날씨가 이제 봄이 되고 여름이 되면서 여름이 가까워지면서 잡초가 많이 자랐어요. 이 잡초를 뽑으십시오. 그래서 끝내지 말고 잡초를 뽑았으면 그 자리에 꽃나무를 심으십시오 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바울을 적극적으로 우리 몸을 써서 우리 몸은 욕구하는 대로 편한 대로 살아가는 것에 내어주지 말고 스스로 내 몸을 치며 거룩하게 공동체를 세우는 일에 살아야 된다라는 것을 의미한다라는 거죠. 쉽게 죄를 범하도록 내어주지 말라라는 거예요. 그러므로 죄는 바로 공동체로 이겨낼 수 있다는 것을 이야기하는 거죠. 선한 것으로 악을 다스릴 수 있다는 거예요. 열심히 주의를 추구하고 하나님께 속한 영적인 것과 공동체를 세우는 일을 하라는 거죠. 의의 연장, 의의 무기가 되어 우리에게 살아내라는 거죠. 하나님의 선한 일을 향한 적극적인 모습, 그렇죠? 영적 전쟁에 적극적으로 대응하라라는 이 바울의 메시지가 있는 거죠. 그렇게 적극적으로 죄에 대응하신 것이 바로 그리스도와 연합한 자, 세례받은 자의 모습이다라는 거죠.
오늘 이 말씀을 기억해서요, 내가 정말 세례받은 자로, 예수님과 함께 연합한 자로 그런 모습으로 내가 살아가고 있는가 여러분 점검하시고, 죄에 대하여 연약한 부분이 있다면 여러분 정말 말씀처럼 교회를 위해서 기도하시고 교회 내에서 내 몸을 움직여서 할 수 있는 일이 무엇일까? 그래서 내 몸의 소욕을 따라 사는 것이 아니라 나의 몸을 이 교회 공동체를 세우는 일에 봉사하고 섬길 수 있는 그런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우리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 세례받음의 의미, 하나님과 연합함에 대해서 확인합니다. 특별히 죄의 지배를 받으며 더 이상 죄 아래 살지 않게 하시고 죄에 대해서 또한 공동체적으로 함께 이겨내는 한샘교회 성도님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과 연합한 자로 하나님께서 의롭다고 여기시는 주시는 그 은혜를 기억하며 이 하루 하나님과 함께 동행하는 그러한 하루 한 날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